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이 구원의 길을 대충 대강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목사님이 잠깐 잠깐씩 그리고 예배 때마다 여섯 글 적어놓고 이야기하지만 원래는 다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교회가 이 구원과 이 구원에 관한 이 내용들을 정확히 전달하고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성도들이 그걸 정확히 붙잡아야 다른 걸로 신경이 안 가는 거죠. 성도는 종교인이 되면 안 돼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평생 평생 또 하나의 짐을 지게 되는 거죠. 우리 전남노회 재직 세미나, 그 다음에 우리 전남노회 선교위원회에서 제가 이제 서기 맡고 있고 그러면서 우리 전남노회에 소속되어 있는 선교사님들, 우리 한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42회기거든요 지금. 그럼 우리 노회가 42년 넘었다 이 말이죠. 거기에 박상훈 목사가 지금 노회장인데 그때 전남노회 소속으로 최초로 파송합니다. 그러니까 42년 만에, 52년 만에 우리 전남노회, 이제 전남노회 말고 각 교회 나주나 뭐 이렇게 광주나 이런 데서 파송된 건 있지만 전남노회 이름으로 파송한다. 정식으로 우리 서부시찰, 우리 목포에 있는 7교회가 안건을 올렸어요. 우리 서부시찰에 특히 목포 원네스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한강희 목사가 그동안 준비하고 원네스교회도 성도들이 힘을 맞춰서 이렇게 준비하고 파송하니 전남노회에서 허락을 해달라. 그래서 42회기 작년 가을에 이것이 안건으로 상정이 돼서 정식으로 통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전남노회 우리 서부시찰 중심으로 선교 후원회를 지금 구성했고, 그 다음에 우리 교회와 또 후원회 교회들과 또 다른 시찰에 있는 목사님들도 함께 동역해서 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선교가 중요한 거고 선교가 굉장히 급한 겁니다. 목사님이 여러 번 말했잖아요.
이 땅의 최초의 선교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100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 거의 불모지였고 거의 말 그대로 어느 정도였냐면 그때 당시 미국이나 영국이나 스코틀랜드에 한국에 왔던 선교사들이 선교 보고할 때 조선이란 나라는 너무 병이 많고 그리고 중독이 심한 나라다. 그래서요, 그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을 제일 많이 보낸 선교사가 의사와 간호사를 많이 보냈어요. 그래서 의사, 간호사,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본국에서 성탄절 전에 이렇게 선교 구호 물품을 보낸, 그러면 뭐 초콜릿도 있고 뭐 사탕도 있고 이렇게 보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나라에서 우리나라까지 보내려면 몇 달 전에 준비하고 보낼 거 아니에요, 배로. 그때는 비행기가 없고 다 배로 오니까. 그러면 최소한 5, 6개월 전에. 그래가지고 그걸 받아서 저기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선교사님이 그걸 받는과 동시에 포장지도 안 뜯고 갖고 나가서 동네 사람 다 나눠줘요. 그럼 같이 있던 사모님하고 애들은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진짜 사람이 너무하지. 여기 와서 같이 고생시켜 놓고 그거 하나 안 주냐. 근데 선교사님이 빈 박스, 빈 비닐봉지를 들고 들어와서 선교사님 사모님하고 애들한테 앉혀놓고 기도하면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입에 대는 순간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선교를 못하고 돌아가야 된다. 그 현장이 이 한국이에요. 거기 저기 평양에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목포까지 해서 목포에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위로. 광주는 옛날에 아무것도 아니었어. 전라도 할 때 전주하고 나주잖아요. 특히 전라도에서 나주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선교 사역을 하려고 기점을 했는데 나주에서, 나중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유생들도 많고 너무 유교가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 나주에서 거점을 못 잡고 거기 나주 유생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어디 예수 귀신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쫓아냅니다. 그 사람들이, 그 선교사들이 다 어디로 가요? 광주로 가요. 그래서 광주가 빛고을 광주가 된 거예요. 그냥 광주가 된 것이 아니라. 그리고 특히 전라도에 정신병동이 최초로 생긴 데가 나주입니다. 영적인 배경이 또 그렇게 된 거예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도 그 말 했잖아요. 언덕 위에 하얀 집 어디서 볼 수 있다? 나주 가면 본다. 그게 정신병동입니다. 그 복음이 지금까지 여기 와서 또 특히 우리 다락방은 그 복음을 이제 다른 나라로, 지금 우리 방송 통역하는 것만 해도 20개 넘잖아요. 그 정도로 복음을 수출한다는 말은 좀 그렇지만 그렇게 하고 있는. 거기에 다락방 30년이거든요, 지금. 그 30년 역사에 최초의 메시지, 그리고 처음 목사님들이 어디를 가더라도 시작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이거였어요. 구원의 길. 거기에 나오는 성경 구절 42구절은 이 목사님들이 30여 년 동안 현장에서 말씀으로 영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 또 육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 가정, 가문, 또 여러 가지 정신 문제 있는 사람 말씀으로 치유한 그 구원의 길이 지금은 수출되고 있죠. 그래서요, 우리 배째리 신학교도 그렇지만 다른 여타의 전 세계에 열 몇 개의 신학교들이 있거든요. 그 신학교는요, 기본적으로 RTS하고 MOU를 맺어야 돼요. 그래서 그 교과목을 가지고 또 MOU를 맺기 전에 그 신학교를 구성하는 이사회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사회는 몇 개의 교회와 또 몇 명의 후원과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앞으로 이제 한 목사가 가면 이제 해야 될 내용이고, 제가요 가면 제일 먼저 뭐냐면 인터넷부터 놀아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못하면 빨리 인터넷에 물어봐야 되니까 인터넷부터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줌으로 같이 예배도 드리고 같이 전도학교도 하고 또 우리 성도들과 같이 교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 대회가 지금 이제 준비되죠. 우리가 작년에 한 4명의 선교사를 초청했는데 올해도 좀 기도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마음을 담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그런 그렇죠. 독일에 있는 홍창호 선교사, 또 싱가포르의 강송환, 최태영, 그 다음에 저기 시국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참 현장에 가보면 선교지에 가야지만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도 참, 일단 말 못해. 자, 첫 번째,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입니다. 원래. 그러면 원래 인간이라는 것은 나는 이것으로, 나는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창세기 1장 27, 28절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입니다. 첫 번째, 자기 형상이라는 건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죠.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분명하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죠. 그렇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 복을 주셨. 그렇죠. 최초의 인간 사람에게, 남자와 여자에게 복을 어떻게 주셨냐면 하나님 직접 명령하잖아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와 땅의 모든 생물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5가지 복 회복하셨. 성도들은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 속에서 늘 다 새롭게 하나님 영성을 회복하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가 생긴 문제. 어떤 문제가? 그러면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그렇죠. 이런 신학자들이 있었으면 첫 번째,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했다. 인간을. 근데 인간이 사단에 속아서 문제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때 나오는 말이 뭐냐면 두 가지 반응으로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첫 번째 신학자는 뭐냐면 인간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났다. 두 번째, 거기서 파생되는 문제가 뭐냐면요. 그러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만든 인간은 원래부터 불완전한 하나님 형상이 아니었냐. 어떤 말이 맞아요? 이제 이거 갖고 싸움한 거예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고 충분히 이야기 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만들었는데, 그러면요, 이 말 안에 불완전한 하나님 형상이다. 이 말 안에는요, 뭐가 깔려 있는 줄 아세요? 하나님도 불안하다. 하나님도 불완전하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또 이쪽에서 공격. 근데요, 보세요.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 중에서요, 영적 존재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천사예요. 두 번째가, 빨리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2장 7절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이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 그러면 원래 천사는 무슨 존재였어요? 영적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 잔소리가 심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또 나오는 신학자들이 뭐가 나오냐면, 그러므로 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었는데 영적 존재가 사단의 영에게 지배당했다. 이런 말까지 해요. 그래서 사탄의 영에 잡힌 자, 성경에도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 내용은 없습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안에는요. 근데 그 사단이 인간을 끊임없이, 그래서 인간이 사단에게, 그래서 첫 번째 속임수의 아비. 그렇죠. 그렇게 인간을, 첫 번째 인간의 문제가 뭐예요? 첫 번째 인간의 문제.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뭐예요? 인간이 사단에게 속아서 첫 번째 하는 문제가 뭐냐면 죄 문제. 그 죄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면 하나님을 떠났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됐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된 다음에 오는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 주신 복이 살아요. 그래서 두 번째 창세기 3장 1절부터 6절에는 뭐가 나와요? 하나님 떠나게 하는 사단이 나와요. 사단의 문제, 영적 존재의 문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영적 존재를 따라 인간이 하나님 떠난 결과가 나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가 돼. 그래서요, 이제는 소속이 어떻게 돼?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그러니까 이걸 뭐냐면 전적인 인간의 타락. 그렇죠. 그래서 인간이 뭐가 됐다? 죄인이 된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 신학 안에 있는 첫 번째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형상의 복, 두 번째 인간에게 나타나는 문제. 어떤 문제? 영적 문제. 그 영적 문제의 끝이 뭐라고 그랬어요? 마귀에게 눌려있는, 잡혀있는 상태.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는 기다리고 있는 것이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죽음도 심판이잖아요. 죽음이 끝이라고 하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에 뭐라고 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졌다. 그걸 뭐라고 해요? 인간은 이때부터 운명이 잡힌다. 그렇죠? 그러면 인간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뭐예요? 언제 죽을 줄 몰라. 그러니까 계속 불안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10장 14절, 11절 뭐라고 했어요? 그 내용은 심판 당하면 어쩐다? 심판 받으면요 어떻게 돼요? 심판 받으면 영원한 형벌 남아있다. 영원한 형벌이. 그래서요, 인간에게 나타난 첫 번째 문제가 뭐라고? 하나님 떠난 문제. 두 번째는 그 배후에 사탄이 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인간이 죄인. 그럼 죄인 된 결과 나타난, 이건 율법에 대한 내용이잖아, 오늘 말한. 그러면 인간에게 나타나는 건 심판. 그렇죠? 여러분, 아이들이요, 성적, 중간고사, 기말고사 했듯이 심판 분명히 받게 되어 있어요. 틀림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원래 인간이 문제 생기니까 계속 인생 중에, 삶 중에 심판받아서 문제가 나오잖아요. 계속. 계속 문제가 생기잖아요. 아, 여러분, 맨날 목사님 만나고 누구 만나면 그 말에 왜 우리 애는 그래요? 왜 우리 가정은 그래요? 심판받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나서 너무 어려우니까 인간이 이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본능적인 노력이 있어요. 왜요? 인간이 원래 하나님의 형상이거든요. 그럼 원래 하나님의 형상 속에 들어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은 창세기 1장 1절 뭐예요? 창조주 하나님. 그럼 뭐 인간의 형상 속에 들어있는 본능이 뭐 영적 본능이 뭐예요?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 해결해 보려고 그래. 그래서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돼서 빛이 있으라 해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만들어내는 게 종교야. 그게 첫 번째 종교. 천하 만민 중에 다른 방법이 있어 없어요? 없다고 했는데 만들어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단이 거기 붙잡고 딱 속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와서 특히 하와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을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나님처럼. 그리고 골로새서 2장 8절 종교보호하고 막상막하인 것이 뭐냐면 신념이에요. 신념, 이념. 그럼 두 개 다의 특징이 뭐예요? 정신적인 걸 붙잡고 있어요. 영적인 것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요, 이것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행동을 해. 그걸 착하게 살면 천국 갈 수 있다. 그렇죠? 제가 우리 성도들하고 또 이야기하면서 여러 번 말하는데요. 여러분, 착한 사람이 구원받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죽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착한 사람. 목사님, 그건 뭐 구원이에요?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보세요. 나는 세상에 법 없이도 살아. 그 사람이요, 뭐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영적인 법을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착했는데 너무 착하게 살려. 그렇죠? 근데 내 형편, 내 사정 왜 이러냐 말이에요. 영적으로 너무 정신적으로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수고, 선행, 수도한 수도승 대표가 누구예요? 마하트마 간디. 그렇죠? 선행을 비폭력 무저항주의로. 이 사람이요, 힌두교의 대표적인 평화주의자예요. 어디를 가지고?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팔복을 가지고. 근데 간디의 마지막 여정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너무 육적으로 시달려가지고 결국은 좀 이상한 대로 흐릅니다. 사람의 선행은 마치 의복처럼 낡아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떠난 문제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방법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해결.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이 문제에 관여를 안 하죠. 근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을 때 하나님으로 돌아오게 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이 길을 만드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의논하지 않으시고 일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아, 나는 요구한 적이 없는데요. 모르는 사람. 그걸 영적 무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그럼 죄인은 언제부터 죄인입니까? 언제부터 죄인이요? 태어나자마자.
태어나자마자 모든 남자의 씨로 태어나자마자. 그렇잖아요. 여러분 조선시대 때 고려시대 때 태어나서 종의 집으로 노예의 집으로 해서 태어났다고. 태어났다부터 노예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독생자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하도록 영원한 생명을 가져. 그래서 이분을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어떻게 해요? 성경대로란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으로 수천 년 전부터 예언한 대로 누구를 보내신다? 요한복음 14장, 요한일서 3장 8절. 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적 문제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와 마귀의 일을, 그 마귀가 하나님 떠나게 하는 속임수요. 그리고 마귀의 일이 뭐예요? 저주재앙 속으로, 영원한 지옥 배경으로 끌고 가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낸 거지. 뭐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이렇게 되었을 때 나는 어떻게 구원받는 구원이 뭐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다음에는요, 그 앞에 단서가 없어요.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 앞에 영접해서 네가 이것저것 하고 이것도 만들어갖고 이렇게 해갖고 하나님 자녀가 된단 말이 없어. 그냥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걸로 끝입니다, 성경. 근데 대부분 성도들이 종교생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다음에 교회 잘 다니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직분을 맡아서 이것도 하고 헌금도 하고, 단서는 없습니다. 영접하면 바로 하나님 자녀예요. 그러면 이 말 안에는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의 해결이라는 말이에요. 그 외에 다른 것이 없어요. 그 위에 다른 것을 붙여버리면 예수는 구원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내 삶 속에, 내 인생 속에 그리스도를 다른 이유로 다 갖다 붙여.
다 갖다 붙여. 어디까지 갖다 붙이는 줄 아세요? 내 믿음까지 갖다 붙여. 어떻게 해요? 오늘 내가 믿음이 좀 좋고 예수가 믿어지니까 오늘 나는 하나님 자녀. 이런 얼토당토한 이상한 이론을 만들어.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설명한 믿음이냐 행위냐 말이에요. 여러분, 뭐가 맞아요? 믿는다고 해서 여러분이 달라진 것이 있고 여러분이 행한다고 해서 뭔가 바뀌는 것이 있어요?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것이니 이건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요, 그리스도를 알았다. 여러분은 모든 운명과 모든 문제에서 확실히 정확히 그리고 깨끗이 그리고 단 한 번으로 해결된 줄 믿습니다. 여기에요. 첫 번째 영적 문제. 그럼 영적 문제라 하니까 여러분이 내가 시달리고 뭐 그것도 있지만 여러분 가문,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자녀 확실히 완벽히 딱 끝난 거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 목사님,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뭐 잘 안 바뀌고. 여러분, 언제까지 예수를 느낌으로 믿으셔야 돼요? 언제까지 내 감정으로 믿어야 돼요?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믿어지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없어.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없다고 성경에 다 적어놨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증거는 뭔지 아세요? 손으로 쓰고 사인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떤 계약서에도요, 여러분이 써지지 않고 사인하지 않으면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아, 우리끼리 말했는데요? 참고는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보증으로, 말씀으로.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고 시건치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벽. 그래서요, 지금부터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감정, 내 느낌이 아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 되셔. 그 말씀이 나에게, 그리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의 현장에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성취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어디요? 구원. 그러면 순서를 봐봅시다. 여러분의 마음이 먼저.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마음이 먼저. 하나님이 여러분을 의인으로 삼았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입으로 내 육신이 시인하면 여러분 삶의 영적인 모든 것들이 바꿔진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돼버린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분이 여러 번 들은 구원의 길이지만 나는 구원의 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데 구원 이 하나로 모든 것들이 정리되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특별히 구원의 길을 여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에 이르도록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축복의 비밀들을 늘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88장으로 찬양하면서 오늘 렘넌트 주간이죠? 렘넌트 주간 하겠습니다. 288장입니다.